좋아해서 만나면 그 다음은 뭔데? 그 다음은? 그렇게 됐을 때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되겠지. 결국 너의 인생에 결혼이 없어지거나 내 인생에 결혼이 생기거나. 사랑한다는 이유로 누군가의 계획이 무너지겠지. 누가 무너지나 보자 하면서 시작되는 게 맞아? 둘 중 아무도 포기 안 하면 그냥 헤어져야 되고. 헤어짐을 향해 달려가는 연애. 자신 있어? 네 말이 맞아. 모두 끝이 있어. 근데 시작할 땐 적어도 영원할 것 같은 느낌이어야 시작이 되는 거 아닌가? 난 벌써 우리의 끝이 내다보이는데. 굳이 그 길을 가려니까 발이 안 떨어져. 알잖아. 에라 모르겠다. 될 대로 되라가 안 돼, 난. 우린 아주 다른 사람들이야. 박모건, 결혼을 꿈꾸는 너에게 지금은 아주 중요한 시간이야. 그 중요한 시간을 아무 꿈도 못 꾸게 하는 사람과 낭비하지 마. 이건 널 좋아하는 내가 아니라 조금 더 살아본 내가 해주는 얘기. 먼저 왔으니까 먼저 갈게.